<laughs> 린다. 정원요정 린다. 안녕 가게야. <laughs> 안녕 대리석 아저씨. 오늘은 뭘 할까? 어? 루이? 루이, 이건 뭐야? 어? 우와, 다양한 과일이랑 채소가 있네. 텃밭에서 따온 건가 봐. 루이, 이것 봐. 작은 구멍이 나 있어. 이건 뭘까? 네가 먹은 건 아니지? 그치? 아하! 바로 그거야. 누가 채소에 구멍을 뽕뽕 낸 건지 찾으러 가자. 이건 코스염이고 이것도 찾았다. 그리고 모자. 우린 이제 정원 요정이야. <laughs>
후후.
우와, 이건 토마토, 이건 블루베리.
그리고 양배추. 온통 채소뿐이야. 우와, 맛있는 사탕은 없잖아.
<laughs> 응?
응.
근데 구멍난 채소가 보이지 않는데?
어? 응? 잠깐 린다.
응?
들어봐.
왜 그래, 루이? 좀 더 가까이 가보자. 봐, 저기야.
응?
토마토에 구멍이 나 있어.
응.
양배추에도 있잖아.
응?
까꿍!
으아!
안녕, 난 지렁이야. 너희 누구니?
안녕. 난 린다고 얜 나랑 가장 친한 친구 루이야.
응.
오, 음.
근데 토마토 안에서 뭐 하고 있었어?
이 텃밭에 가장 맛있는 토마토가 있다고 해서 맛보려고 왔단다. 아우, 정말 맛있어.
응?
잠깐만!
<laughs> 어?
이 텃밭에서는 양배추가 최고야. 냠! 맛있다.
응.
음?
그래? 음. 채소는 싫다고.
어?
<laughs> 너희들이 채소에 구멍을 뽕뽕 낸 거였구나.
음.
잠깐! 이 텃밭에서 최고의 채소는 바로 이 당근이야.
어?
얼마나 맛있다고. 아, 맞다. 저쪽에 재밌는 친구가 있대. 같이 가보자.
음?
응?
에드워드, 여기서 뭐 하고 있어?
안녕 린다, 안녕 루이. 벌레 친구들에게 시를 지어주고 있어. 지금까지 내가 쓴 시 한번 들어볼래?
좋아, 들려줘.
양배추는 아삭아삭, 토마토는 물렁물렁, 당근은
우액!
아니야, 루이. 오도독 오도독이야.
완벽해. 당근은 오도독.
정말 멋진 시야, 에드워드.
멋진 시인인가?
<laughs> 무슨 일이지?
<laughs>
우와! 이쪽이야.
어쩌지? 빗방울이 어마어마하게 큰데?
린다, 몸이 작아져서 비가 무서워.
도와줘! 아, 빗방울에 맞아서 뒤집어져 버렸어. 아!
괜찮아, 우리가 널 도와줄게.
나도 같이 가!
비가 그쳐서 다행이야.
모두 고마워. 정말 정말 무서웠어.
아, 린다, 작은 건 너무 무서워.
어?
이제 채소에 구멍을 낸 게 누군지도 알아냈으니까 집에 가자.
루이, 벌써 집에 가고 싶은 거야?
어?
응?
집이라니 부러운걸? 우린 안전하게 숨을 집이 없거든.
그럼 무서운 비가 올 땐 어떻게 해?
그냥 땅이나 풀잎 밑으로 숨는 거지.
우리도 집이 있으면 좋겠다.
저런. 아하, 바로 그거야. 짜잔! 새로운 집을 소개합니다.
벌레들이 좋아하는 채소로 만든 집이야.
정말로 멋져, 린다.
이젠 비가 와도 무섭지 않겠어.
이렇게 맛있는 집이라니. 아우.
그래도 집은 먹으면 안 돼.
마음에 든다니 다행이야. 그럼 우리도 돌아갈까? 휘파람을 불어서 고고버스를 부를게.
우와.
어?
고고버스에 올라타세요. 작은 정원 요정과 피곤한 강아지를 데려다 드립니다.
에드워드, 같이 타고 가지 않을래?
난 괜찮아. 내 시가 날 데려다 줄 거야. 아삭아삭 양배추집, 물렁물렁 토마토집, 오도독 오도독 당근집.
어?
안녕, 잘 있어.
잘 가, 에드워드. 자, 그럼 우리도 갈까?
잘 가, 얘들아.
아, <laughs> 좋아,
안녕.
좋아, 출발!
출발! <laughs> 이 정도면 되겠지? 이건 지렁이집, 이건 무당벌레 집, 그리고 이건 애벌레 집. 이제 모두에게 안전한 집이 생겼어. 물렁물렁 집, 아삭아삭 집, 그리고 애벌레를 위한 오도독 집까지. 응? 어서와, 무당벌레야. 여기 있음 비를 맞지 않을 거야.